천을귀인과 태극귀인이 함께 있는 사주는 매우 특별한 사주로 평가받습니다. 두 귀인성은 모두 복을 상징하고 인덕과 명예, 영적인 보호를 나타내는 좋은 신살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이 두 귀인이 동시에 존재하면 단순히 복이 많은 것을 넘어서 지적 능력과 영적 직관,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두루 받을 수 있는 사주로 풀이됩니다. 이로 인해 학문, 종교 상담, 의학, 공직 등 타인에게 영향을 주는 직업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큽니다. 먼저 천을귀인은 하늘에서 보내준 귀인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인생 전반에 걸쳐 귀인의 도움을 받는 운을 상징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누군가의 도움으로 위기를 모면하거나 자신의 노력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천을귀인은 인덕이 좋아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매력을 지닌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반면 태극귀인은 조금 더 영적인 의미를 내포한 귀인살로 학문적 재능과 종교적 또는 철학적 직관력을 상징합니다. 이 신살이 있는 사람은 세속적인 성공뿐 아니라 정신적 성장에도 관심이 많고 사색적이며 철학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도덕성, 정의감, 공익적 가치관이 뚜렷하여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인물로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두 귀인이 함께 있는 사주는 지성과 복을 겸비한 사주로 타인을 돕는 삶 속에서 자기 성장도 함께 이루는 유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 복이 많다고 방심하지 말고 자신의 재능을 사회적으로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다른 사주의 구성과 운의 흐름이 잘 받쳐준다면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오래도록 복을 누릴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